확실한 것은 브리핑을 통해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피해자를 살해함에 있어서 죄책감을 느끼시나요?
아니요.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죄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.
세상에 저기 봐! 얘는 좋겠스럽게 뭘 이딴 걸 못하는데!
밖에서 알면 난리 납니다. 국민 청원감이라고요. 안에서야 우리가 감시를 하니까 어느 정도 관리가 되는 거지.
그 사람도 하나의 인격체예요.
이런 문제로 타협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본인의 상처는 왜 멀리하십니까? 그가 왜 그랬는지, 무슨 일을 겪으며 살아온 건지, 어쩌다.
이번 판사 그만 안 웃어!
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으로선 에드워드 신부님밖에.
이거 충분히 잘 내리고
희망이었던가요?
맞습니다. 꽃의 아름다운 만큼이나 좋은 꽃말이지요.
말하면서 무슨 말인지 이게 아니라 이게 다 끝나면
니까요. 아니, 사형제도 반대 공문을 정부에 보내셨다고요?
아니요, 그 주신
저요.
그렇다면 상처를 입힌 사람과 상처를 받은 사람 둘 중 어느 죄가 더 큰 거죠? 사람의 뇌는 지극히 이기적이고 계산적이에요. 이해요.